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공개 첫 주 단 사 일 만에 약 육천팔백만 명이 시청, 넷플릭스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총 사억 팔천칠백육십만 시청 시간을 기록하며 넷플릭스 단일 티비 시리즈 역사상 첫 주 최고 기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오징어 게임 성적에 힘입어 이병헌의 인기 역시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과거 여러 할리우드 영화에 출연하며 이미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은 이병헌이지만 이번 오징어 게임 투로 인해 인스타 팔로워 팔십만이 상승했을 만큼 이병헌의 인기 역시 급상승 중입니다. 세계적인 스타의 이미지에 걸맞게 이병헌은 여러 해외 토크쇼에도 자주 모습을 보이는데요. 여기서 잠시 이병헌의 센스 있는 영어 인터뷰 보고 가시겠습니다.
Yeah, in the script, we uh, we are best friend and we travel a lot and we always do anything together. We we got to uh, be close closer uh, very uh, naturally in the on set. So yeah, we we smoke opium.
이병헌은 예전부터 영어를 잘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연기의 신이라서 영어를 잘하는 이미지마저도 연기를 해버리는 것일까요? 이병헌의 인터뷰 영상에 한 네티즌은 이병헌은 언어 소리의 감각이 뛰어난 사람인 것 같다. 영어를 잘한다기보다 발음이나 억양을 외국인처럼 한다. 우리들의 블루스에서도 제주 사투리를 진짜 제일 제주도 사람처럼 했다. 라는 의견을 남겼는데요. 왜 이병헌이 영어가 남들보다도 더 자연스럽고 유능하게 느껴지는지 알 수 있는 의견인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이병헌만큼 세계적인 몸에 좋은 정관장 홍삼이 단돈 육만 팔천구백 원? 설날 특별 할인가로 일월 이십일일까지만 이 가격이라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수많은 아시아 배우들이 할리우드에 도전을 했지만 이병헌은 할리우드 진출한 배우들 가운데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이병헌은 할리우드에서 매번 각기 다른 캐릭터들을 맡아서 연기를 했었는데요. 영화에서 보여준 이병헌의 외국어 실력은 매우 뛰어났습니다. 이병헌은 영화 지아이조를 비롯해 수많은 할리우드 영화에서 영어 대사를 완벽하게 소화를 해냈습니다. 이병헌의 영어 실력은 영화에서뿐만 아니라 공식 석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o one day I asked him, Director Park, you are such a quiet, nice guy that never gets angry. Where do these crazy ideas come from? He laughed, thought for a moment, and answered quite simply, because I live a simple, humble life. Maybe it's the reason why I can allow my imagination to be free. It's my pleasure to introduce My dear old boy, Director Park Chan-wook.
이런 실력 덕분에 이병헌은 제팔십팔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 한국인 최초 시상자로 오르기도 했습니다. 또한 아시아 음악 대표 축제 이천십육 마마에서도 오프닝 무대에 올라 영어 실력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병헌은 왜 이렇게 영어를 잘하게 되었을까요? 사실 이병헌에게도 영어를 잘 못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병헌은 이천구 년 앞서 말씀드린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에 악당 닌자 스톰 섀도우로 출연해 열연을 펼쳐주며 성공적으로 할리우드 데뷔를 했습니다. 이병헌은 이 영화로 할리우드에서 등장하는 무술하는 동양인 남성은 감정 표현이 거의 없고 대사가 적다라는 법칙을 깨뜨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병헌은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을 찍을 당시 초반에는 스태프와 배우들에게 왕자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유는 이병헌이 영어로 대화하기가 힘들어서 남들과 잘 어울리지 않고 따로 다녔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이런 이병헌이 어떻게 지금처럼 영어를 잘하게 되었을까요? 이병헌은 고등학교 시절 이 년 동안 사설 영어학원을 다닌 것 외에는 별다른 영어 공부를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데뷔 후에는 지아이조에 출연하게 되면서 처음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화 지아이조 촬영 당시 이병헌은 영어의 어려움이 많았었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이병헌은 영어 참고서를 보며 공부하고 보이스 트레이닝을 받고 아침마다 영어학원을 부지런하게 다니며 영어 공부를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병헌은 영화 지아이조 촬영 당시 발음 하나 어떻게든지 오케이가 나오게끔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졌었다라고 밝혔었는데 그의 배우로서의 프로의식 또한 영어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이외에도 이병헌은 미팅 중에 영어로 회화하고 동료 배우들과도 소통도 영어로 하며 적극적으로 영어를 배웠다고 합니다. 또한 이병헌은 영어 외에 일본어도 잘합니다. 이병헌은 아이리스에 출연할 당시 일본어 대사를 위해 짧게 벼락치기로 일본어를 공부했는데 촬영 후에는 현지인과 자유자재로 대화하는 모습까지 선보이며 모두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거기에 더해 이병헌은 러시아어까지 한다고 합니다. 드라마 백야 삼 점 구팔 출연 당시 연기를 위해 일주일만 배웠는데도 극중 러시아어를 완벽하게 구사했다고 합니다. 이런 그의 어휘력이 그를 좋은 배우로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한국의 이병헌만큼 영어 실력이 뛰어난 배우가 한 명 더 있습니다. 바로 윤여정 배우인데요. 윤여정은 영화 미나리로 이천이십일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당시 그녀는 영어로 수상소감을 하였는데 이 수상소감이 굉장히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수상에 이어 위트 넘치는 수상소감으로 수상소감상까지 이관왕이다 라는 말까지 나왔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수상소감에서 그녀의 품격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윤여정은 다른 다섯 명의 후보를 모두 승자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경쟁을 믿지 않는다, 조금 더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말하며 겸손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상식 후 그녀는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요. 한 외신 기자가 그녀에게 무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외신 기자는 윤여정이 브래드 피트와 이야기 나누는 것을 보고 브래드 피트에게 어떤 냄새가 나느냐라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윤여정은 난 개가 아니다.
그의 냄새를 맡지 않았다 라며 유머로 받아쳤습니다. 이런 모습들에서 느낄 수 있듯 윤여정의 영어 실력은 위트까지 섞인 높은 수준의 영어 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영어 전문가들이 그녀의 영어는 발음이나 문법이 완벽하지는 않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윤여정은 자기 분야 콘텐츠를 독창적인 내용을 담아서 표현이 가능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또한 영어 전문가들은 윤여정의 수상 소감이야말로 진정한 영어 실력의 근본은 유창성이 아니라 독창적 내용 전달력에 있다라는 본보기를 잘 보여준 예라고 평가합니다. 우리는 티비엔의 리얼리티 프로그램 윤식당, 윤스테이에서도 윤여정의 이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능숙한 영어 실력으로 외국인 손님들을 응대하면서 그들과 교류하고 웃고 떠들며 소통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는 지금이었습니다.